이거 산옥 아니야?
아, 버그탄 에바.
조용히 해. 아.
와, 원 봐봐, 오빠. 원 봐봐, 원 봐봐.
봤어, 봤어, 봤어. 나 계속 이래.
<laughs> 아, 이거 파트너를 잘못 골랐다.
익숙해.
원이 도망간다. 아, 또 착한 게 뭔지 알려줘야겠네, 내가.
가자.
가자.
Red zone, red zone 떨어져서 터져라.
어, <laughs> 와, 무빙 거 봐.
아, 물론, 물론 너 말고. 너 말고.
그치, 그치? 나 말고지?
어.
와, 날아다녀, 날아다녀. 됐어.
음, 내 이거 게임 플레이에서 청색맹 설정임. 어, 차가 서 있는데요, 오른쪽에? 아, 두 명 다 있다. 여레토나 쓴다. 자, 네 앞에.
아, 오빠! 나 먼저 갈게!
야!
어. 미안, 사실 차로 치고 싶었는데 못 쳤어.
야!
아, 아, 잠깐만, 차 타 있어. 내가 감시 카메라 줄게. 파밍 중이야, 내 시체. 아, <laughs> 나이스! 죽여버려! 돈다, 돈다, 쟤. 죽여버려, 죽여버려! 손대고 있어. 차 왼쪽에 있어. 레토나 왼쪽. 아, 보면 거기야.
야!
딱 보일 텐데?
아, 안 보여.
완전 보이는 곳인데? 딱 봤을 때 왼쪽에 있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쏴봐. 아, 나이스! <laughs> 아, 뒤로 숨어서 살린다, 이제. 아, 개꿀재밌네. 일었다. 살렸고. 아,
좋아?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좋아? 재밌어? 아, 그냥 됐어.
내 차 뭐야? 이렇게 됐어, 내 차.
아, 재밌으면 됐지.
<laughs>
재밌으면 됐지.
아, 아, 애기 차 옆에 붙어있길래 이거 다시 하면 밀어버리려 그랬는데 이렇게 싹싹 잘 피하더라고. <laughs>
음, 재밌으면 됐어.
아, 아쉽다.
아, 아쉽다.
하나만 밀었어도 꿀잼이었는데. <laughs>
아, 그러게. 아, 정말.
아, 내가 다 이거, 이거 다 캐치님 킬 만들어주려고.
아, 그럼, 그럼. 알지, 나도.
<laughs> 총 쏘, 총 쏘고 싶어 하시길래 킬 만들어드려.
알지. 응, 알, 알지, 알지.
아, 아, 재밌다. 맞지?
음, 엔진 삼십 퍼센트.
어우. 여기 있으면 오나?
모르겠다. 난 친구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 레드닷 주워 왔어야 되는데. 뭐, 뭐라 불러, 어, 뭐야, 쟤네.
와, 저기도 있었네?
아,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 아, 이, 레토나 근데 어디 갔지?
저기 멈췄어, 해우소 뒤쪽으로.
음,
보인다.
마, 눈 마주쳤다.
커플티 입고 있다. 쟤네는 꼭 죽여야 돼.
왜?
커플티 입고 있어. <laughs> 죽여! 죽여!
아니야, 저 커플티 아니야. 뭐 누더기 옷인데 뭘.
옷 맛을 <laughs> 누더기 옷이래.
아, 이거 홀로그램 정말
죽여, 죽여.
보이지가 않아.
안 싸우네?
그러니까 불편하게.
아, 정말. 가야 돼. 응.
<clears throat> 알아.
<laughs> 엥?
응, 안 맞아.
우! 아, 아, 깜짝이야.
어! 아, 이걸!
아, 뭐, 뭔가요?
아까 걔넨데, 이거. 노란 옷.
노란 옷.
아, 이거 팔 배율인 줄. 팔 배율이랑 똑같이 쌌네.
아, 이제 모습 안 보여주죠.
아, 이런.
<laughs>
이런 실수를. 이래서 카고는 안 돼.
길을 놓쳐서 아쉬워하고 있죠.
이래서 카고는 안 돼. 온다, 온다.
차도 온다.
이거 쏘다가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더.
어?
한 대 더. 위인데? 아, 아니네. 아래네. 그리고.
머리 쏘면 머리 터져.
<laughs>
저 버기 터트린 애들을 찾아야 되는데.
한쪽에 아직
버기 자폭이었다고요? 아하. 근데 그러니까 그 버기 쏜 애들이 있는데? 버기 막 올 때. 뒷좌석 애가 지 그냥 벽, 지 버기 썼나? 계속?
엥?
쏠 수 있잖아, 버기는.
응.
터질 때까지 쏘는 거지. 어, 뭔, 뭐야.
오.
지원아, 살아 있었어야지.
탕.
아니, 어디서든 저기, 그러니까 저기 다 보이는 위치로 왔는데 저기 안 보이는 정말 신기한 저기구만.
저기구만. 저기 있구만.
그래, 저기도 있네. 어, 하나 뛰어내려온다. 까비.
까비.
이래서 카고는 안 돼.
응.
핑 찍어놔야겠다. 누구 계속 쏘는데?
아?
누구를 계속 쏴? 저기서.
왼쪽 발소리.
어?
발소리 났다. 다시 방에 발소리 났다.
다시 빵이 아니구나.
여기 있어.
응. 나이스!
잘했어. 지엄마 잘했어.
맨날 지원모네. 이게 관전, 아직도 관전 발소리가 더 큰가요?
응.
음. 와우! 와.
음, 잘 가.
따뜻했다.
어디서 총을, 어.
아, 아프죠? 피 많이 달죠? 호다닥!
저기 다 있는 것 같은데? 저 내려온다. 저기 다 있어.
건물에 있던 애들은 죽었나?
어, 아, 잘 쏠걸, 그냥. 피, 피 채우지 말고.
바로 앞에 있다.
앞에.
엎드려 있다.
어, 어, 어.
어우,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진짜 오네.
수직감도를 오늘도 바꿔야겠군. 미리 바꿔야겠다.
아, 까야겠군. 오른쪽 뛴다. 뛰었어. 오른쪽 나무, 제일 가까운 나무. 어.
이거?
아니, 오른쪽, 더 오른쪽.
어, 확인, 확인.
S, 부시 붙어있는 나무. 나이스! 일 대일.
숨 막혀. 어, 어허허허.
어, 아.
어, 길게. 아, 하나 끝이었어? 어, 제가 저렇게 내밀고 있네.
놀랬지?
아, 봤죠? <laughs>
바보야. 아, 찌찌.
나이스!
캐튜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